함수는 일단 쏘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래, 규칙 뭐라고? 규칙. 그래서 항상 규칙에 의해서 뭐 한다? 얘한테 맞을지, 얘한테 쏠지, 얘한테 쏠지를 결정한다. 첫 번째 시작. 쏜다. 누구? 마이너스 1 쏜다. 시작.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뭐 해라? 쏘기 시작해라. 그럼 맞는 애가 누구야? <clears throat> 누구한테 맞아는? 어디에서? 이 규칙에 의해서 누구한테 맞아를 결정한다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쏘면 이 규칙이 어떻게 만들어져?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는 규칙이 니까 마이너스 1에서 쏘면 누구한테 맞는다? 마이너스 a 플러스 b한테 맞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중에 3까지 중에 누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있어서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에 쏩니다. 가 된다고. 무조건. 대응을 보든 함수의 결과는 다 뭐라고? xy, xy. 쏴서 맞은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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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서 맞은 애를 우리가 다 어떻게 옮겨간다? 좌표 평면에 뭘로? 점. 뭐라고?
점.
점. 그러니까 점 하나가 쏴서 맞은 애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쏠 수 있는 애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잖아. 그러면 우리가 점을 표현할 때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의 뭐에서 이 구간에서 뭐가 돼야 돼? 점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 왜? 쏘는 애가 뭐니까? X들이니까. X. 얘는 이 지금 박스 안에서, 이 박스 안에서 우리가 점을 봐야 되는 거죠. 왜? X는 어디서 쏴야 돼? 마이너스에서 3까지. X는 마이너스에서 3까지에서 다 쏠 수 있다. 다 쏠 수 있다. 다 쏠 수 있다. 이 안에서만 쏠 수 있다. 그래서 쏴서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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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가 맞은 y가 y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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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좌표 됐어? 그래서 이 박스 안에서 1대1 대응이다 아니다.
음.
Y! X가 쐈잖아. X가 쐈다고. X가 쐈다고. X가 쐈다고. X가 쐈다고. 이 X좌표들이 다 쏜 X고 이 Y좌표들이 맞은 Y인데 누가? 점의 Y좌표가 맞은 Y. 따라해봐. 점의 Y좌표가 맞은 Y 라면 지금 맞은 Y들은 이 점들에 한해서 맞은 Y들이라고.
저는 Y 맞은 Y.
맞은 Y들은 이 점에 있는 Y좌표들 뿐이라고. 뿐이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Y가 다 맞아야 되는데 맞은 Y는 점에만 있다니까.
어머 어머 어머.
전체 y는 이 y좌표들 후보들인데 맞은 y들은 점에만 있다니까. <clears throat> 이건 애초에 함수가 안 돼. 뭐라고? 이 구간에서는 애초에 함수가 안 된다고. 애초에 함수가 아니라고. 1대1 대응 의미가 아니고 함수가 아니라고.
네.
왜?
X가 두 개 나와요.
X가 다 안 싸.
X가 두 개 나와요.
함수의 시작 뭐라고? X는 다 뭐한다?
다 쏜다.
다 쏜다. X는 마이너스 3인데 쏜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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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 애들이 다 안 쌌잖아.
썬. 네.
애초에 함수가
아니다. 네.
자, 1대1 대응이 아니야.
아니에요.
Y.
저게 남는 부분이 있어서 그 Y.
누가 남는 부분? 그 얘기는 무슨 뜻이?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y가 에서 맞았던 y가
아, 그 뭐, 네?
여기서부터 여기인데 남았잖아.
네. 네.
못 맞은 애들이 남았잖아.
아,
해서 뭐야? 1대1 대응 탈락.
아니다.
그럼 x 얘기해봐. X. X는 다 쐈어, 안 쐈어?
X X는 다 쌌어요.
그러면 1대1 대응이라면 죽었다 깨어나도 어떨 수밖에 없는 거야. 죽었다 깨어나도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뭡니까?
1대1.
X는 다 쌌어요. Y에 다 맞았어요.
맞았다.
가 되는 그림이 얘뿐이잖아. 그려보면 뭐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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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1차 함수 있죠. 1차 함수. 그래서 함수 중에 1차 함수는, 그러니까 구간으로는 뭐가 돼? 구간으로는 1차 함수는 이렇게 되면 1대1 대응 아니죠. 이렇게 되면 1대1 대응 아니죠. 그러니까 구간으로 보면 1대1 대응이 아닐 수 있는데, 근데 전체로 보면 뭐라고? 1차 함수를 전체 그래프로 보면 뭐야? 전체 실수 집합에서 보면 뭐야? 1차 함수는 X는 그렇지 다 쐈잖아.
1대1 대응.
X는 다 쐈어. Y는 다 맞았잖아. 어떻게? 다 다르게 해서 1차 함수는 무슨 함수?
1대1 함수, 대응 함수.
정확하게. 그렇지. 1대1 대응 함수다라는 거야. 1차 함수는. 그래서 1대1 대응을 만드세요 하면 누구를 만드는 게 기본이야? 1차 함수입니다. 1차 함수. 이건 뒤에도 나올 거예요. 1대1 대응 하다 보면. 그래서 기본적인 1차 함수는 단 전체 집합에서 전체 x에서 전체 y로 갈 때, 뭐 좌표 평면 전체 그릴 때는 1차 함수가 뭐다? 1대1 대응 함수다.
이해 대만됨. 진짜 이게 제일 중요하다니까.
세.
끝났다니까 지금. 그러면 시작. 2차 함수. 자, 1번 다윗.
이차함수.
네.
함수다 아니야?
함수다.
왜?
저거 2차 함수.
다시. 방금 2차 함수라고 했지만, 얘기는 했지만 함수의 시작 뭐라고?
아. X가 쏜다.
쏜다. 자, x는 다 쐈어 안 쐈어?
썼어요.
1번 함수 통과. 2번 1대1 대응 함수다. 맞아 안 맞아?
예.
여기가 마이너스 1,5야.
네.
여기가 1,5야.
아. 네.
무슨 뜻이야? 누구에서 쐈는데?
마이너스 1. 아, X.
X.
누가 맞았어?
Y가 5.
얼마로? 누구에서 쐈는데?
X.
누구한테 맞았어?
Y 5.
1대1 무슨 뜻이라고?
그 Y가 서로 달라야 된다.
근데 지금은
같아요. 그래서 안 됩니다.
뭐 이해?
이해됐습니다.
이 2차 함수에서 보면 1대1 대응이 아니야.
아니에요.
당연히 아니죠.
네.
이 2차 함수에서 보면 1대1 대응이 아니야.
맞는데.
여기 꼭지점.
맞습니다.
1대1 대응이 아니야. 고민한다고?
아니요.
맞습니다.
맞대요.
맞잖아 이제부터는.
네.
아이고.
그렇네요.
꼭지가 있지 않나요?
다 다른 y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렇네요.
다 다른 y 좌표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내가 언제라고?
1대1.
대응.
그럼 이제부터는 뭐가 돼? 1대1 대응. 이제부터는 1대1 대응이 되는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를 전체로 보면 뭐가 아니야?
1대1. 1대1 대응이 아니다.
근데 함수는 함수야. 1대1 대응이 아니라고 해서 함수가 아니라는 건 아니고 함수는 함수죠. 왜? 쏘고 맞았어요. 쏘고 맞았어요. 쏘고 맞았어요. 하나하나가 쏘고 맞으면 함수니까 함수는 함수인데 1대1 대응이 아니었던 거지.
예.
근데 2차 함수도 뭐가 돼? 1대1 대응이 될 수 있다.
될 수
까지 됩니까? 아, 그래서 1대1 대응만 이해하셨으면 뭐가 돼? 끝났다 야.